네, 안녕.
나 잠수하고 있었는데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아, 튀자.
슈입니다. 자, 오늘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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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내 비밀 공, 비밀 금고로 가.
아주 재미있는 마인크래프트 생존 사 일차 시작하겠습니다.
아주 노잼.
그거 어 하자마자 했어.
어, 끝나자마자.
야, 그거 뭔가 어떤 유튜브가 한, 하는 그런 거 같아.
야, 누구 양털 있냐?
아,
하얀색?
나 양털 없어.
양털 없음.
나, 내야, 내, 야, 나 미쳤나봐.
야, 물 한 번 더 트자.
왜?
나 흙을 곡괭이로 캐.
아.
헐.
<laughs>
그냥 해, 그냥.
어, 나 죽어야겠다. 얘들아, 나 죽, 죽는 거 봐봐. 아니야, 죽는 점프대를, 죽는 점프대를 따로 만들자.
내가 원하고.
다이빙이니?
아니, 이거는 진짜 자살대야.
우리 무한물을 만들자.
귀찮아.
무한물.
귀찮아, 안 해.
아이씨.
아니야, 그럼 내가 만들게.
닌자 브릿지는 아주 위험해. 야!
아,
아, 뭐야.
아!
나 왜 이래, 나 왜 이래, 나 왜 이래. 아, 갑자기 나 앞에 안 보여.
나 실명됐어. 뭐야?
나도.
뭐야?
마녀인가?
아, 만약, 만약에 이런 거 못해.
마녀가 왜 갑... 아니야, 가능해.
아니야!
아, 그래?
맞아.
다 실명 풀리면 칼 들고 준비하라.
일단 나는 횃불 근처.
야, 나는 그때 죽어가지고 잘 됐다, 야.
야, 십 초인데?
어.
아, 나 앞에 안 보여. 아, 아, 나 앞에 안 보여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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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우리 같이 다니자. 우리 집 안에 있어야 돼.
집으로.
어, 풀렸다.
아, 풀렸다.
누구야?
뭐냐?
뭐냐, 많이 없는데.
어, 야, 슈야, hi! Hi!
야!
성민아, 혼자 싸우냐?
야!
어.
자살대 만들고 있잖아.
난 혼자 싸운 게 제일 좋아.
동족이네, 저기 동족, creeper.
웬 creeper 동족?
성민이의 동족.
아, 야, 나 자살대 좀 만들고 있어. 비켜.
아, 거기다가, 어, 뭐야.
비켜.
아!
뭐야, 또 실명이야.
어, 나도 걸렸어.
어, 나도 실명인데?
아, 이거 뭐냐?
뭐야?
아니야, 나 실명 아니야. 아, 실명인가?
아니, 실명이라고 별거 없는데?
야, 실명밖에 안 했잖아.
와! 죽을 거야. 어, 어, 어.
나 앞에 안 보여.
야, 그래도 조금 보이잖아.
야, 그래, 야, 그냥 이렇게 하자.
실명돼도.
야, 어차피, 그, 어.
난 죽을 거야. 난 죽을 거야.
야, 이름표 보고 따라가면 되네. 어, creeper.
아, 풀렸다.
어, 풀렸다. 어.
아, 야, 이거 빨랑 없애버려.
어? 자살대?
어.
야, 안 돼! 자살대 없애지 마.
어, 나 갑자기 이거 흡수 걸렸어.
뭐야? 나, 너, 니가 한 거.
나도 흡수 걸렸어.
아닌데? 나 어떻게 하는 법도 모르는데.
너 했네!
뭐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어, 이거
진짜 안 죽어.
삼십 초만큼 주었습니다.
뭐야?
했는데.
그거 내가 한 거 아닌데? 아! 어, 나 떨어진다.
고마워.
야, 이거 자살 못해.
응.
자살한 반피잖아, 반피.
알아. 내가 자살대를 다시 만들고 있어. 그런데 누가 또.
아, 여기 우리 아파트에 다 하지 마세요.
안 됩니다. 자살대가 있어야지.
아, 우리 아파트 제가 관리자입니다.
전 건축자입니다.
저는요, 어, 사람 죽인 사람입니다.
야!
어, 아싸.
야! 배달 중이야!
뭔 소리야? 누가 죽였는데?
몰랑.
<laughs> 니 자살한 거 아닙니까?
화살! 화살이잖아, 화살에게.
자살하였습니다. 누가 화살한테 저격당했는 거 뭐 들었습니까? 여기 있네요. 어, 스티브가
제발 좀 자살대 만들지 말라 했습니다.
아니, 제발 아니다. 그러면 내가 다시 만들어야지. 옆에 내가
아야, 시어, 아니, 성면 나 배터리 진짜 없어. 야, 오빠야.
오퍼야.
제발.
아이고
야, 나 제발 주라.
야, 전현아가 카톡 왔는데?
그럼 니 뭐 해줄 거야?
나 다이아몬드 줄게.
어
옥상 이제 없습니다.
뭐, 땡기진 않지만.
알겠어. 옥상에 안 할게.
야, 전현아가 뭐래?
니 맵이지, 니 맵이니까 준다.
어디냐고 물어보고 막 이모티콘 막 날리는데.
네가 말, 말해봐.
그래.
야, 성미야 많이 있어?
어, 꽉 찼어.
진정한 자살대.
충전이 되나?
자살 자살대. 모두 함께 자살을 해요.
왜 안 되지?
자살해.
야, 충전 안 되는데?
나 한번 해보자.
자살해요.
안 돼. 야, 성미야, 이거 충전 왜 안 되냐?
자살해요. 죽어버려. 어, 안 죽네, 이걸. 자, 이제 사다리를 만들면 되죠?
안 되잖아.
사다리, 어!
그지?
누가 저때 갔어? 여기 있지?
뭐냐?
어, 잘 만들었네.
잠깐만.
빨리, 빨리.
어, 나도 배터리 없어 이제.
자,
거의 없어.
아유.
삼십팔 퍼센트.
내 거 해볼게.
됐고, 어, 어디 갔지?
내 거에도 안 되는데?
충전 왜 안 되냐?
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?
아닌데? 어?
배터, 배터리 불이 안 들어오는데.
그니까.
야, 왜 이래?
여섯 개밖에 못 만드네.
몰라.
나, 나도 충전기가 있긴 하는데 이것도 안 되나?
오케이.
왜?
왜?
아니, 이거 충전 안 돼, 진짜.
그럼 내가
아유, 망했죠.
바보 안 되잖아.
난 진정한 자살,
그러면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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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.
나 진정한 자살대를 만들 것이다.
아!
크크.
왜?
이거를 여기 충전하면서 여기서 이 잭으로 여기 하는 거야.
그거 안 돼.
안 돼?
그게 뭔 말이야?
뭐? 아.
안 돼?
응.
사다리 낭비죠?
야, 코드 있는데, 어, 되잖아.
망했죠?
아, 나 꺼진 거야.
아.
꺼진 거야.
꺼지면 우리 나갔지 않아?
응.
아.
안 튕기는데?
안 튀긴데?
아니야. 튕길 거야. 이거 좀 있어야 돼.
아.
난 어떡해?
야, 이메
아! 힘들게 만들었는데!
볶음밥 먹으면서.
자. 이번 장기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. 어, 망하이죠.
진짜 찍었냐?
어, 진짜 찍었어. 자, 아, 이슈의 첫 번째 장기 컨텐츠. 어, 야생.
야, 야, 전현아가 어디래?
일단 젤리티비의 신경원님과 하, 신경원님과 건희님, 성민님이랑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
야, 나 어떡해.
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, 꾹꾹 눌러주시고요.
어, 아니야.
자, 이슈의 첫 번째 장기 컨텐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뵈죠. 안녕.